박준연 대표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음, 오늘부터 제가 또 저기 아침 출근하면서 금요일마다 여러분들하고 좀 스페셜 인터뷰 뭐 이런 제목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오늘 주제는 그렇습니다. 천 원이 만들어낸 우픈 현실? 뭐 요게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제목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어제 이제 제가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이용하던 사우나예요. 예, 요즘에 이제 최근에 뭐 아파트 단지들 보면 커뮤니티 시설들이 많이 있죠. 뭐 사우나, 수영장, 뭐 골프 연습장, 뭐 저희 같은 경우는 탁구장도 있습니다. 탁구장, 독서실 뭐 많이 있어요. 이제 오월이 들어서 제가 현실이라고 할까요? 슬픈 우리의 뭐 이제 자, 그 자화상, 뭐 현실, 뭐 이런 것들을 좀 봤죠. 무슨 얘기냐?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 사우나가 일일 한 번은 무료였어요. 사우나가 무료였는데 오월부터 이제 천 원씩 받는 겁니다. 사우나 이용료를 천 원을 받아요. 천 원을 받는데 급격히 이용객이 줄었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아침에 저희가 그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제 피트니스 운동을 좀 하고 사우나를 이렇게 들렸다 오면 연세가 드신 분들 아침잠이 없잖아요. 아침잠이 없으셔서 보면 그 시간에 꼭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어요. 한 칠십이 넘으신 이렇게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들 이러신 분들끼리 아침에 이제 그 시간에만 만나셔가지고 사우나에서 이렇게 탕 안에서 담소도 나누시고 이러셨는데 그분들이 갑자기 안 보이시는 거예요. 예. 그 천 원 요금을 부여하기 시작한 날부터 매일 오시던 분들이 갑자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보이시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퇴근 시간이죠. 퇴근에도 이렇게 가서 보면 운동을 하고 사우나 이렇게 들렸다 가는데 운동은 무료예요. 피트니스 사용료는 무료니까 피트니스는 많아요, 사람이. 근데 갑자기 사우나에 없어요. 예전 같으면 피트니스에서 운동을 하고 사우나를 이렇게 하시고 가시거든요. 근데 그 천 원의 효과가 저는 이렇게 큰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천 원이라고 하면 요즘 이제 어린이들, 아주 그 초등학생들도 천 원 주면 화내잖아요. 화까지 뭐 내겠습니까만은 천 원에 대해서 그 가치를 그렇게 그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게 사실 현실이니까. 예를 들면 라면 한 개도 천 원이 넘잖아요, 요즘에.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 사우나 일일 요금 천 원을 부과했다고 이용객이 삼분의 이? 뭐 좀 과장되면 삼분의 이, 최소한 반은 줄었다 라는 게 이제 제가 느낀 사우나에서 제가 가면서 느낀 현실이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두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아, 이게 그러면 그동안에 안 써도 되는 사람들, 이 사용을 안 해도 되는 건데 공짜니까, 우리 흔한 말로 공짜면 양재물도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공짜에서 그럼 이 사람들이 그냥 계속 그냥 공짜니까 와서 썼던가? 그럼 좀 과소비였나? 라는 생각도 좀 했고, 실제로 그러면 적절하게 이렇게 썼었으면 이런 상황까지는 안 왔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뭐 어떤 의미인지는 아실 겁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는 아실 텐데, 안 써도 되는 거를 공짜니까, 우리 공공 화장실 가도 그렇고, 여러분들 집에서는 그렇게 화장지 많이 안 쓰시는데 저기 회사나 이런 그 공공 장소에 가시면 아낌없이 쓰시잖아요. 저는 이제 지하철 화장실을 많이 봅니다. 지하철 화장실이 그 가서 보시면 화장지 쓰실 때 그냥 두루마리 막 이래가지고 막 쓰시잖아요. 집에서 그렇게 안 쓰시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이제 그런 내게 아니면 조금 낭비라고 할까요? 우리 흔한 말로 헤프게 쓴다 그러죠. 실제로. 이제 그런 부분을, 아, 이게 참 낭비였던가? 아니면 좀 과하게 우리가 좀 썼던가 라는 생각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실제로 취약계층이라고 우리 이제 경제적으로도 보면 그렇죠. 이제 나이가 칠십이 넘으신 분들, 우리 부모님 세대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침마다 가면 또 저녁에 이렇게 운동을 하고 가면 그 아빠하고 꼬맹이들이 있었어요. 꼬맹이들. 꼬맹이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운동하고 뭐 사우나에서 이렇게 이제 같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있었던 모습들을 봤는데, 그 꼬맹이들도 이제 자주 안 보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야, 이게 좀 사회, 그 사회라고 할까요? 같은 이런 울타리 안에서 배려가 필요한 사람도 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사실은 했어요. 그 천 원에 그 부과된 사우나 비용이 뭐라고, 그 애들 데리고 사우나에서 아빠랑 같이 오는 그 시간도 사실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저출산 문제도 있고 뭐 고령화 문제도 있고 이런 전반적인 사회의 그 이런 사회적인 문제라고 하면 문제고 또 변화라고 하면 변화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조금 그 배려가 어찌 보면 또 고려가 좀 필요하다. 매일 아침 이렇게 일어나셔가지고 아침 잠도 없으신데 오시는 분들 보시면 그 어른들은 그것도 작은 행복이었단 말이죠. 작은 소소한 일거리고 행복이었는데 그걸 또 천 원 때문에, 그 천 원이라는 돈 때문에 그거 오는 걸 주저하시는 그게 정말 좋은 효과일까? 라는 생각. 물론 그 아파트 단지에서 관리비를 이렇게 부과하고 입주민들한테 이렇게 부담을 좀 줄이겠다 하는, 또 낭비를 좀 줄이겠다는 취지도 이해는 했습니다. 이해는 했는데 한편으로 보면 씁쓸하죠. 연세가 뭐 칠십 넘으신 분들은 뭐 소득이 특별히 있으시진 않을 거고, 또 그러다 보면 뭐 가진 자산이나 뭐 연금이나 이런 거 가지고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작은 무료의 소중함도 있겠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공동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어찌 같이 사는 그 울타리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부분에 좀 배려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또 조금 생각도 조금은 했고, 또 하나는 그 아빠랑 같이 오는 애들, 꼬맹이들은 또 이렇게 좀 사용하게 해주면 어떨까? 라는 그런 작은 배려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 물론 그 입장 차이는 있을 거예요. 이 천 원이 뭐라고. 이 그 천 원 때문에 작은 요 사우나 하나 쓰는 것도 이런 변화가 생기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출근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뭐 이런 공감대라고 할까요? 이런 의견들도 좀 들어보고 여러분들의 또 생각도 필요할 것 같고, 또 최근에 이런 어려운 상황들, 그나마 이렇게 조금 커뮤니티나 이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그나마 좀 낫죠. 근데 이제 더 어려우신 분도 많아요. 사실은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한 작은 배려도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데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뭐 제가 뭐 따뜻한 사람이거나 뭐 배려심이 많고 이래서가 아니고, 제 같은 아파트 단지에서 매일 아침에 이렇게 사우나에서만 보는 분들이지만 그런 분들을 볼 수 없다는 이런 슬픔이라고 할까요? 아쉬움? 이런 것들이 오늘 아침에 좀 많이 묻어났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단순히 보고만 있을 게 아니고 누군가는 조금 조율을 해주는 이런 것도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시간을 좀 마련해 봤습니다. 제가 뭐 두서없이 이런 이런저런 제 지금 편한 생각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천 원이 가져온 변화, 이 세상이 그러면 이 천 원 때문에 행복해졌을까? 라는 생각. 경제가 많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그만 배려나 따뜻한 마음이 조금만 있다고 하면 더 많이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 천 원짜리 사우나의 그 현실을 좀 보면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좀 이런저런 공감이라고 하면 공감이고 이런 또 제 생각도 얘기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금요일 비도 이렇게 오는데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내일은 좀 주말이어서 쾌청한 날씨가 될 것 같고, 뭐 저희 직원들은 산행도 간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